안녕하세요. 농촌을 플레이하다 농플입니다. 여러분들 풀 깎는 작업을 하고 나면 예초기 진동이 손에 남아가지고 숟가락을 잡으면 덜덜덜 떨려가지고 국물을 제대로 떠먹지 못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럴 때 입에 넣기 전에 국물을 쏟을까봐 얼굴을 뚝배기에 파묻고 식사를 하게 되죠. <laughs> 옆자리에 앉은 손님이 아주 가여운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고 있기도 합니다. 모래시계의 마지막 명대사 아시죠? 나 놀고 있니? 방금 <laughs> 웃으신 분들은 본인 나이 다 들통나신 겁니다. 모래시계가 퇴근 시계였던 시절이죠. 자, 예초기 작업을 오래 해도 여러분들이 국물을 편하게 드실 수 있는 방법, 농플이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저희가 예초기를 할 때 이렇게 손잡이를 딱 잡으면 이렇게 어깨를 벌리면 물론 이렇게 손목이 꺾이진 않겠지만 대부분 어깨에 붙이잖아요, 팔꿈치를. 특히나 지친 상태에서는 팔꿈치를 어깨에 붙여서 이렇게 몸을 움직이는 상태로 이렇게 회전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손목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꺾입니다. 이렇게 꺾이거든요. 꺾여서 이렇게 오래 하다 보면 상당히 손목이 아파요. 손목이 아프기도 하고 또 직접 잡기 때문에 진동이 직접 그 와가지고 어 손도 많이 이렇게 떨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걸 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좀 찾아보니까 이런 방법이 있더라고요. 이게 전동 드릴 해머인데, 어, 전동 드릴 해머, 또 뭐라고 하더라? 어, 뭐라고 했는데 아무튼 한 세 가지 정도로 이름이 불립니다. 이거 좀 저렴하게 구입했는데 어, 대부분 사용하신 분들이 평은 괜찮았어요. 이게 요거를 요렇게 좀 잡으면 이렇게 꺾이는 것보다 이렇게 잡으면 좀 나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도 약간 꺾긴 꺾여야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손목 꺾임에 대한 피로감이나 이런 것들, 근육 통증이나 이런 것들이 덜할 것 같아서 음, 요거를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진동을 줄이는 방법. 이게 지금 참고로 이 해머드릴 손잡이만으로는 손떨림을 방지할 수가 없습니다. 영상 후반부에 함께 사용해야 하는 것을 알려드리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짜라는 거, 네, 희소식이죠. 조이려고 하다 보니까 약간 틈이 있어요. 이 틈 안에, 틈 안에 여기 주부바, 이 주부바를 이용해서 주부바를 이 틈을 좀 메꿀 수 있을 만큼 이렇게 손잡이에 감아 가지고 어, 이걸 체결을 하려고 합니다. 어, 주부바는 참 유용하죠, 여러모로. 예. 그리고 주부바를 한 번 더 감아주면 진동이 바로 오는 것을 조금 더 감소해 주지 않을까 하는 좀 이런 것도 있어요. 볼트와 너트를 회전시켜 빼냅니다.
예초기 작업봉 손잡이에 맞추어 끼워줍니다. 해머드릴 손잡이가 빠지지 않게 볼트와 너트를 연결해서 살짝만 조여줍니다. 주브바를 조작하기 편한 위치에 한 바퀴 정도 감은 후에 그 위로 해머드릴 손잡이로 감싼 후 볼트와 너트를 꽉 조여줍니다. 그리고 튀어나온 볼트는 안전을 위해 실톱으로 잘라줍니다.
자, 깔끔해졌죠? 막 자르고 나서 여기 만지지 마세요. 엄청 뜨겁습니다. 마찰 때문에.
자, 해머드릴 손잡이 장착이 깔끔하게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확인할 게 있는데, 바로 이렇게 예초기 날이 자꾸 큰 돌이나 장애물에 부딪혀 가지고 끝이 한쪽으로 이렇게 휜 경우는 날이 회전하면서 중심이 흔들리기 때문에 진동이 더 심하게 옵니다. 예초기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주겠죠. 이런 경우 새로운 날로 교체해서 어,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해머드릴 손잡이를 장착하고 나서 제가 예초기 작업을 해봤거든요. 작업 후에도 손이 전혀 떨리지 않더라고요. 산을 오르고 내리면서 하는 그 고된 여덟 시간의 작업이었거든요. 근데도 오른손 손잡이 잡는 손이 전혀 떨리지 않는 거예요. 저도 정말 놀랐습니다. 예초기 작업 후에 손이 많이 떨리시는 분들은 꼭 이 방법을 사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 반드시 함께 사용해야 하는 것에 대한 내용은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따로 영상을 새로 만들어 놓았고요. 이 영상이 끝나면 추천되는 공짜로 예초기 무게를 절반으로 줄이는 방법을 시청하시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기까지 농촌을 플레이하다 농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소중한 하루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